안녕하세요. 둥이사랑입니다. 설명절 즐겁고 행복하게들 지내셨나요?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다른 분들은 그래도 영상을 꾸준히 올리셨는데 저는 또 영상을 또 못 올렸죠. 뭐 이렇게 새로 들여오는 것도 없고 또 이렇게 농장도 다니지도 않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올릴 것도 없었지만 제가 구정 전에 영상 올릴 때 이제 선물 받은 거 있다 그랬잖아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그랬잖아요. 이 선물을 이게 춥스철화 이거를 구정 전에 선물을 받은 거예요. 이제 구정 선물이라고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이쁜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집에서 조금 또 물이 빠진 것 같아요. 올 때하고 틀리게. 근데 아우 너무 이제 고맙고 이분한테 너무 고맙고 제가 뭐 이렇게 해드리고 그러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 해주셨고, 또 요거를 보여드리는 거는 이 비치후리데이를 왜 또 보여드리냐면 이 비치 후리데이를 이 화분에다 심었었어요. 이 화분에다가. 근데 여기 대공이 이런 게 또 하나 있었어요. 6개. 지금은 5개죠. 근데 여기다 심고 이렇게 옮기다 옮기다 보니까 지 팔로 건드려 가지고 이게 하나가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이제 이 콩분이다 하나 심어 놨는데, 그랬더니 이거 하나가 대가 붙었을 땐 더 컸죠. 이 화분에다 심어 놓으니까 화분은 화분대로 밉고 이 비치 후리대는 비치 후리대로 미운 거예요. 미운 거예요. 그래서 화분을 갈아줘야겠다 하고 있던 찰나에 은다형님이 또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보내주신 게 비치 후리대하고 이렇게 깔맞춤이 다 된 거잖아요. 또 다육이 이거 하나도 부러져서 나갔고, 근데 또 생각지도 않게 춥스철화가 이렇게 저한테 선물이 들어왔는데 어떤 화분에다 심어줄까 하고 이렇게 고민 고민 하다가 아, 요 화분에다 심으면 맞겠다 그랬더니 요 화분에다 심어보니까요 100% 깔맞춤이 되는 거예요. 화분은 또 화분대로 이쁘고 이 춥스철화는 춥스철화대로 이쁘고, 옛말에 집신도 짝이 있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깔맞춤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이거는 다둥이님이 보내주신 거. 이 롱화분 제가 저 석연화 수저통에다가 심었을 때 롱화분을 하나 저기 사야겠다 그랬더니 이거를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이 화분 깔맞춤을 이제서 한 거예요. 이제서. 그렇게 하고 은다형님이 보내주신 거하고 비치리대하고 깔맞춤 된 거고, 아, 제가 이제 보시다시피 선물도 다 좋은 거로만 받고 이러는데 제가 선물 안 받으면 어느 분 말 맞다나 이 영상 올리다가 벌써 중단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같이 손잡고 가자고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이 춥스철화 보내주신 분이 이거 플로리디터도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또 요 화분에다가 제가 이제 리프맨 화분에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게 제일 깔맞춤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심어줬어요. 이렇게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은 또 얘기하지 말라고 밝히지 말라고 <laughs> 조건 없는 사랑을 저한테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키울게요. 그리고 또 이제 요 비치우리데이를 조금 왔을 때 이 목대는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고 여기서 잘 자고 나오는 게 조그만 아가아가 한 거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랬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 화분은 이제 이렇게 보셔서 아시는 분들 아시죠? 다육집사님. 제가 이 유튜브 하면서 제가 이제 손편지를 우따님한테 제일 처음으로 받아봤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제가 착각한 거예요. 아니에요. 다육집사님이 처음에 치아금 보내주실 때 손편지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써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필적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다육집사님 필적이. 진짜 그거 진짜 고이고이 다육집사님 편지 제가 간직하고 있는데 우따미님 편지 또 한 군데다 놔야 되는데 이렇게 정신이 없어. 엄만에서 받은 거라 그거를 갖다 또 어디다 놨나. 요거는 다육집사님 화분. 그렇게 하고 요거는 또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비치홀리데이. 다육집사님한테 제가 선물 이제 몇 번 받았지만 다육집사님 이제 다육이도 많으시고 또 선물도 많이 받으시고 또 화분도 많이 사시잖아요. 그래서 다육집사님한테 아무것도 안 해드렸어요. 근데 삐지셨을래나 하고 보면 <laughs> 영상을 보면 얼마나 재미있게 그냥 활기차게 즐겁게 영상을 하시는지. 다육집사님 안 삐지셨죠? <laughs> 요 구독자님이 비치데이 보내주신 거. 이렇게 이것도 다 선물이죠. 그렇게 하고 제가 이건 나나쿠미니를 왜 또 보여드리냐면 이 아메치스 조그만 거를 제가 실험해 봤잖아요. 그리고 창 종류도 물을 그렇게 줬어요. 저 창을 하나 갖다 놨어야 되는 걸 이렇게 보여드렸어야 되는 거. 아메치스 실험한 본 뒤로는 물을 푹 주고서는 거실에다 잠을 안 재워요. 그냥 베란다다 놔요. 근데 물을 오전에 주느냐 오후에 주느냐 그것도 상관없어요. 오전에 주든 오후에 주든 자다가 한심 자고 일어나서 잠 안 오면 가서 뒤다보다가 또 물 먹고 싶어서 비들비들 해내 있으면 저는 오밤중에도 물을 줘요. 그렇게 해서 베란다에다 그냥 놓거든요. 그러니까 베란다가 영하로만 안 떨어지면 선선해도 냉하게 안 오더라고요. 선선해도 웃자라지도 않고 물 먹어가며 짱짱하고. 그래서 저는 올해 좋은 경험을 또 했어요. 근데 내년 겨울에 이제 또 얼마나 칠지 이제 추운 거에 대해서 또 다르겠지만 이제 영하로만 안 떨어지면 저는 물을 주고 이 거실에서 안 재울 거예요. 이렇게 웃자람도 없이 선선하니까 웃자라지도 않는 거예요. 물은 꾸준히 빨아먹이고 제가 물꽂이를 해봤지만 이게 물이 꽉 찼을 때는 물을 안 빨아먹더라고요. 물속에서 뿌리가 있어도. 근데 또 여기 물 입장에 물기가 물 수분이 없을 때는 또 쫙 빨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나나코민 이거 물 쫙 준 거잖아요. 근데 이제 한 번밖에 안 줬어요. 그때 이제 준 지 오래됐죠. 근데 이걸 거실에서 재웠으면 한 번도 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거 이제 또 이거 구독자님이 화이트 그린이 이거 보내주신 거잖아요. 이제 또 솔직히 얘기를 할게요. 이게 너무 조금해서 지가 콩분에 심으려고 딱 심으니까 뿌리가 길게 내려온 거예요. 길게 일자로. 그래서 생각 없이 뚝 잘랐어요. 뚝 잘라가지고 심었는데 자꾸 오그라지는 거예요. 오그라져요. 그래서 다시 뽑아가지고 조금 요 큰 분에다 심었어요. 심었더니 이제 뿌리가 내려서 뿌리 활짝이 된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컸죠. 화이트 그린이. 이것도 궁금하셨을 거예요. 이거 보내주신 구독자님이. 그래서 요거 지금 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많이 컸다고요. 너무 감사드리죠. 너무. 저는 이런 거 살라고 생각지도 않고 또 막 남들 영상에서 보면 아우 나도 저거 갖고 싶다 하면 뭐 사겠지 어떻게라도. 근데 그냥 제가 없는 거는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서 대리만족이 그렇게 흡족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마냥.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를 이렇게 좀 안 사는 편인데 또 이렇게 선물을 주셔도 제가 없는 것만 이렇게 고루고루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좋은 걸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이거 화이트미니마 제가 친구들하고 가서 사러 갔는데, 농장 사러 갔는데 저는 대명대명해서 2,000원 주고 이거 머리 하나짜리 사고 다른 친구들은 2,000원에 2만원 머리가 막 5, 6개 달린 거 샀다고 그냥 저쪽 한구퉁이로 밀어뒀다 그랬었잖아요. 웃자람도 없고 이렇게 자구를 다는 거예요. 화이트 미니마가 웃자람도 없고. 근데 이 화분이 조금 이제 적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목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 목대가 아주 말도 못하게 굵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물 팍 주고 이제 계속 위에다가 머리, 얼굴에다 주는 건 아니에요. 한 번은 얼굴에다 줬다면 다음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줘요. 얼굴에다 줄 때는 이게 좀 먼지가 꼈다 할 때 먼지 씻겨 내려가라고 대신에 풍풍이로 잘 불어줘야죠. 겨울에 물 주는 건 아무 이상 하자 없다. 물을 많이 주고 통풍이 안 되면 이게 무너지는 것 같아요. 저는 밤낮으로 이 베란다 문을 열고 살잖아요. 옛날에 그렇게 추울 때도 다 문 열어놓고 살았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온도계도 없었고 온도계가 있는 줄도 몰랐고 또 요거 보내주신 분이 온도계도 보내주신 거잖아요. 화이트 그린이 보내주신 분이 온도계가 있으니까 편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 있는 곳은 영상 지금 3도거든요. 영상 3도인데 이 베란다 문을 아침 일찍 다 활짝 열어놓고 실외기 위에다가 화재 같은 거 이 까라솔 이 수연을 좀 내놨어요. 내놓고서는 밤에 혹시 얼지 않을까 싶어서 영하 3도, 영상 3도인데 들여놨었거든요. 근데 새벽에 일어나서 보니까 여전히 영상 3도더라고요. 그래서 일찌감치 문 열어놓고 실외기 위에다가 다시 올려놨죠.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도 이렇게 많이 컸고, 이거 플로리디티 선물 받은 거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예쁘게 잘 키울게요. 장담은 못하지만 이제 예쁘게 잘 키울게요. 제가 선물 받은 거는 거의 다 100% 키우고 있어요. 이 그게 뭐더라? 그 타는 거, 햇빛에 타는 거. 햇빛에 화상 입어서 좀 미울지언정 다 살고 있거든요. 네, 요거 춥스철화. 세상에 춥스철화가 이 화분하고 다 이렇게 어울지로. 화분도 살리고 저도 살고. 그래서 요것도 100% 깔맞춤, 비치 후리대에도 깔맞춤이고, 근데 이 비치 후리대에도 이 화분하고 다 깔맞춤이 되는 거예요. 너무 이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지가 얻어다가 니품만 화분도 다 이렇게 깔맞춤이에요. 뭐 어디 전시에 나갈 것도 아니고 지가 혼자 집에서 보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고 이런 화분으로 이런 걸로도 막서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저는 컵도 많이 뚫어서 쓰잖아요. 컵도. 근데 그 컵에서도 잘 크는 거예요. 컵 같은 건 사기컵은 솔직히 말해서 숨을 안 쉬죠. 여기로. 이것도 숨을 쉰다고 해도 지가 아크릴물감 발랐고 바니쉬를 발랐으니까 숨은 여기서는 못 쉬는 거죠. 근데 이것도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늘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